안녕하세요. 저는 부자팀의 팀장을 맡고 있는 이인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프로젝트는 청주 고유 명절 문화를 기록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청주 명절 기록문화 프로젝트를 맡은 부자팀 이윤수라고 합니다. 저는 이 팀에서 사업계획서 작성과 사업 결과보고서 작성, 그리고 문서 수합 등을 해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청주 명절문화 기록 프로젝트 부자팀의 이현수라고 합니다. 제가 우리 팀에서 맡은 임무는 전문가 섭외랑 사진 촬영을 맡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소리가 나야 돼. 자, 1차 회의가 진행이 되는데, 1차 회의는 전체적인 사업에 대한 분석, 진행 일정에 대한 논의겠지. 그 다음에 이 사업의 필요성에 대한 논의하고, 그 다음에 핵심 정리, 진행 절차에 대한.
지금 사업계획서에 총 우리가 회의를 총 6번 한 걸로 돼 있는데, 지난번에 아빠랑 형이랑 했고, 그리고 너랑 이제 두 번째 하는 건데, 이제 두 번째 회의 내용이 팀원 개별 활동 내용을 이제 자료 정리를 해서 회의를 해야 되는 건데, 일단은 네가 어떤 분을 만나서 자문을 구할지 그거 하고, 그리고 명절 다가오면은 그때 이제 사진이 아니고 그 차례하는 거 사진 찍어갖고 그거 일단 모아 본 다음에 형이 자료를 만드는 방향으로 그렇게 하고, 그
고기는 언제 살라고?
예전 것도 물론 존중을 해줘야 되지만 지금 다가오는 그 현대도 받아들여서 같이 적절하게 예, 해서 일단 제를 지낸다는 거 이런 거는 너무 뭐 그건 아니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서로 적정하게 서로 상의해서 좋은 방향으로 가는 게 우리 고유의 그런 명절 풍습이고 그렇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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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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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laughs>